아, 우리 후배님이 왜 이렇게 자꾸 술에 취해 계실까? 같이 쓰는 기숙사에서는 좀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자고 하지 않았나? 아니, 이렇게 술에 다 취해가지고 또 이렇게 쓰면 어떡하냐? 아니, 이게 다, 이게 다 선배 때문이잖아요. 배려를 안 해주니까 내가 이렇게 술이라도 마셔야 되는 거잖아. 내가 속상해서 술 좀 마셨습니다. 아니, 어떻게 선배라는, 진짜 선배. 선배도 선배가 도라이라는 거 알죠? 진짜, 진짜 그건 모르면 안 되는 거다, 진짜. 나도 알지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선배로서 후배님을 따라다니는 거 아니겠어? 재밌잖아. 아, 진짜. 선배 진짜 개 싫은 거 알아요? 새벽 늦게 술 마시고 들어와서 씻지를 않나. 배달 음식 가져와서 먹어놓고는 하면 안 되는 거 다 해놓고서 치우지도 않고. 이제는 내가 잔소리한다고 나 점심 먹는데도 따라오고 수업 듣는 것도 따라다니고. 내가 그냥 아싸잖아. 내가 뭘 잘못했다고. 진짜 선배 진짜 거지 같다. 아무리 아무리 혼자 편하게 쓰는 공간도 있다고. 하지만 여기 기숙사잖아요. 저희 같은 방이잖아. 같은 방 편하게 쓸 수 있죠. 근데 빨가벗고 돌아다니고.
진짜? 근데 또 너무 미워할 수도 없어. 뭐? 미워할 수 없다고요. 아니, 진짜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생겼냐. 몸도 좋고 얼굴도 잘생기고. 신은 공평하다니까? 얼굴하고 몸이 저렇게 좋으면 뭐하냐고. 성격이 저렇게 개차반인데. 하, 선배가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좀 좋다가도 입 열고 행동하면은 거지 같고. 너 남자 좋아하냐? 네. 뭐요? 아, 뭐 물론 내가 남자를 좋아하든 말든 원래라면 상관이 없었겠죠. 근데 내가 선배를 좋아하는 것 같네. 왜 그렇게 봐요? 왜? 왜 선배도 나 좋아하나? 나 좋아해요? 아니 뭐. 하... 아 그냥 예전처럼 대하라고 그냥 농담 좀 해봤지. 뭐야? 왜 그렇게 충격받은 얼굴로 봐? 나도 너 좋아해. 좋아하니까. 하... 내가 그렇게 티를 냈는데 우리 후배님한테는 그냥 개차반이었구나. 그래서 우리 후배님의 마음도 알았고 내 마음도 전했겠다. 싫으면 피해라. 키스라도 하려니까. 선배, 그런 건요. 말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진짜. 내 선배가 잘생겨가지고 뭐든 다 통하는 줄 알아. 무드도 없고 매너도 없고 그냥 얼굴이 저렇게 생겼으니까 뭐 하는 대로 다 묻고 다 되는 줄 알아 진짜. 뭐라고 하는 거냐? 야, 네가 시작한 거다. 맞아요. 제가 잠, 잠만요. 아, 잠만. 왜? 난 아까 얘기했잖아. 하기 싫으면 피하라고. 왜? 이제 오니까 겁이 나? 아니, 아니, 아, 취한 거 다 깼어. 아, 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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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이 준비할 시간은 줘야죠. 아, 자, 됐어. 나 바람 쐬고 올 거야.